아, 님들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이거 전자누나도 안 돼가지고 별풍선 터진 것도 안 보여. 아이고, 매프형. 아이고, 매프형 오백 개. 아, 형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게 전자누나가 지금 안 나와가지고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씨. 옛날, 옛날 성격 나오네. 아, 이거 채팅창.
아이, 채, 채팅 좀 봐야지.
<laughs> 아, 이거 개오랜만이야, 방송. <laughs> 아, 아, 왜 이래. 아, 너무 오랜만이야, 방송.
아이.
아.
이거 때려, 이거 때려. 아니, 덫을 안, 아니. 어, 너무 아쉬운데, 이거? 힘나로 그냥 딱 해가지고 딱 잡는 건데, 아.
야, 못할 수도 있지. 너무 뭐락뭐락 하지 마라.
아, 씨!
아, 아, 뭐하냐.
야, 큐 날린다, 이거.
아, 아, 내 방송만 키면 입이 근질근질.
근거리 미니언 치고 있으면 들어온다고.
눈알이 근질근질.
그럼 bottom 좀 와줘.
Bottom?
bottom.
알았어. Blue 먹다 갈게.
이거, 이거 핑크 지우는 거 좀 잡아주라.
어? Blue 없는데? 두꺼비도 없다. 아, 이 니달리 이 근처에 있다. 어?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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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용치나?
뭐, 제이스가 왜 있냐?
아, 용치고 있었네?
야, 쪼이든가, 이거.
가는 중. 좀 크게 돈 좀. 안 되겠, 어? 모르가나. 풀!
야, 노플, 노플, 노플이야, 노플이야.
쓰리, 투, 원, 표이르!
야, 얘 잡아, 얘 잡아. 어디가? 야, 얘 프리스, 얘 프리스.
와, DRX 서포터. 미래가 밝다.
좋았다.
좋았다. 좋았다. 아, 집중해야겠다, 진짜로. 아, 진짜 집중해야겠다, 이제. 아.
니달리 풀 뺐어, 형.
니달리 풀? 오케이.
응.
아, 나 진짜 정색하고 게임할게. 잡았죠?
어?
Nope.
니달리 오니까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것.
Nope.
어, 어차피 집 갔어야 되는 그런 거죠?
비겁한 변명입니다. 야, 이거 뭔데 이거? 씨발. 아.
살려줄게.
아.
아, 어, 이거 맞아줬어야지.
야, 이거
까비. 아, 나 뺄래.
이거 사이드 생각하면 안 돼.
나 집 간다. 야, 이제 니달리 일 대일 이길만하다. 조냐 떠도.
야, 오리아나 캐틀로 미드 보여서 싫어해서.
아니. 야, 야, 여긴 집 타임이란 게 없는데?
와.
아, 맞아. 이게 솔랭이었지? <laughs> 야, 집을 못, 집탐, 집, 야, 집탐, <laughs> 집탐을 못 잡겠네? 어이.
야, top이랑 막 이건 이건 받아야 된다.
<laughs> 야, 집탐을 못 잡겠어, 이거.
야, 이 잡아 얘.
아, 어?
어? 어? 어? 어? 오! 오! 캐틀 살았나 이거? 아, 뭐야, 씨야, shiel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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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eld. 아니.
아, 어?
어? 어? 어? 어? 오! 어! 오! 오! 캐틀린 살았나 이거? 아, 뭐야, 씨야, shiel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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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eld. 아니. 야, 이 잡아 얘.
아, 할 게 없네? 어, 저거? 쟤는 내절한다, 내절.
뭐야, 바로 왜 먹혔냐? 어, 강용성 역으로 걸렸어.
쟤네가 아니고 우리가 한 거네? 담깨?
보내 보내 보내줄까 이거?
보여주자. 와, 정글 차이 도배되고 있었네.
아니, 휴대폰 휴대폰으로 채팅창 왜 보냐고.
아, 방금 켰어, 방금. <laughs> 방금 킨 거야, 방금. 어, 십육 점 까였어. 많이 안 까이네. 와, 나 딜량 봐. <laughs> 딜량 개극혐. 아니, 할 얘기가 너무 많아. 오랜만에 방송 켜가지고. 미안하다.
아, 미안하다.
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괜찮아.
괜찮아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예, 하지 말라고.
게임 모션?
저 진짜 근데 웬만한 거 다 하는데 그라가스. 야, 나 그라가스 어떠냐? 솔직히 오늘 느낌 있지 않아?
어. 오늘 했어? 기억, 기억이 안, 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미안한데 장난치고.
기억이 안 나? 알았어.
어. 아이. 어.
아, 근데 나 챔프폭, 내 챔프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음.
어!
음. 챔프포?
어.
모르지 나는. 형이 알지.
아니, 그니까 이제 그 이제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알려져 있는 내 이미지 있잖아.
뭐라.
탑 와드 있나? 어? 표이루! 게이드.
앨리스 선례됐어?
몰라? 나 게임 흐름 놓쳤어 사실.
좀만 살려줘 이거. 바텀.
<laughs>
앨리스가 이 분 사이에 춘데 탑이 안 보였다? 무조건 바텀이다 이거. 바텀이다 바텀이다. 친구 친구 친구. 나 불실 이 초인디? 난 안 돼.
풀 써라. 아, 아니, 야, 뭐하냐? 야,
이거 뭐야 얘네 선 넘는데?
가라.
아 미친.
와,
괜찮아 괜찮아.
아, 쟤 육 렙 됐어.
얘 플래시 있어.
있어? 못 가겠다 이러면. 어?
뭐야? 너프도.
아!
아
아! 아, 표시까지 꺼졌네. 어, 뭐야. 나 이거 만화가.
불실 이 초 불실 이 초. 어우 깜짝아. 킬 먹어 킬 먹어.
아, 제발!
조이 야. 오.
나이스! 감사합니다, 조이님. 커비에 표시가 안 뜨면 좋겠다. 제발. 이분의 일인데 칼날부로 없어. 아, 역시. 킨드레드를 많이 안 했어도 역시 아직 살아있어.
아 김말때 머리 말려 개까.
와, 킹드레드 너무 잘한다.
막타.
아, 뭐해. 이거 백 원인데. 아, 안되겠다. 이거 뺏어먹어야겠다, 탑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이 차까지 해도 되겠다.
지금.
딱 루시안으로 딱 표시 찍어버리고, 이렇게 한 바퀴 더 돈 다음에 싹 이-
아, 나 죽은 것 같은데?
빠지겠지? 왔으면 죽어야지.
와, 이게 아쉽데?
딱 이렇게. 아! <laughs> 왜?
<laughs> 아니야.
왜? 너 방송 처음에서 어색하지 좀.
아니, 거기 아니야, 아니야.
어?
아니야, 아니야.
아, 불실만 줘라. 내가 다 따줄게. 애 와도 없지.
응. 앨리스 무조건 있어.
어. 아, 괜찮아. 불실만 잘 줘라. 간다. 나이스.
어, 뭐야 이거 깜짝아.
아, 뭐해.
뭐야, 왜, 왜 떨어진 거야?
아, 막타. 아, 근데 텔 탔으니까 인정. 텔 타면 원래 줘야 돼.
오, 조용 볼 때마다 못 맞춰.
오, 누구냐, 미드?
어,
저 정도면 내 듀오리스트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? 뭐 간단하게 말하자면 내 듀오리스트에 쇼메, 뭐 띵구, 에, 새롭게 초비도 추가됐고, 음, 몇 명 있지.
지훈이, 지훈이 하기 싫어하잖아.
아, 너 진짜 방송 때문에 없는 말 지어내지 마라, 진짜로.
<laughs> 아, 불실하다 오시게.
아니, 아, 너 진짜 없는 말 지어내지 마라. 아, 사람들 믿는다고, 이거.
알겠어, 알겠어, 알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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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어? 아,
제가
어, 끝났네.
아, 뭐야, 너무 빨리 끝났네.
아, 재미없다. 아, 아, 좀 싸움 좀 비등비등.
아니, 내가 이래서 모르, 이래서 모르가를 안 한다고 솔랭에서.
전판 근데 왜 그랬어?
전판 나 잘했잖아.
아, 인정. 내가 못했지.
리신이 아무것도 안 했지.
아니, 그, 어쩔 수 없었지.